서울 다이너스티는 지금 기회 잘 살려야 돼요. 앞에서 잃어버렸던 시간을 지금 잘 메꾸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poking으로 사이드를 최대한 홀딩을 해줘야 돼요.
베키 봐야 돼요. 베키 펄스 있습니다.
베키, 그렇죠.
계속 노리려고 뭔가 간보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근데 지금 디벨롭의 나노 타이밍이 계속해서 밀리고 있거든요. 나노 일단 좋죠. 자스민!
아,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 뒷라인. 근데 이거 견뎌서 이수민 초월?
네.
어! 왔고요.
왔고 일단 네.
일단 왔는데 원시의 분노로 빠지게 만들기에는 약간 역부족이긴 하죠. 워낙에 잘 뭉쳐있다 보니까. 근데 어?
벨로세라는 잡히면 안 돼요. 잘 빠져나가야 됩니다.
힐 밴의 초월 안 누르고 이러면은 궁극기 상황. 나이스 이엠피?
이엠피. 아, 뒷라인 다 날아갔어요.
와 이거 초월 못 써왔죠. 이러면 이시안이 이엠피를 올려도 집결을 뚫어낼 만한 화력이 안 나오죠.
시간을 얼마나 끌어줄 수 있나요?
그리고 자스민도 체력 관리 됐고, 아하,
아하! 이러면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이거 이엠피를 쓰더라도 호응하기가 그렇죠.
네, 이엠피.
어 근데 자스민 가면 몰라요.
자, 시간 끌기가 되나요, 다이너스티?
어 이러면은 구십구 대 구십구라 초월 집결 다 올리고 힘싸움하면 다이너스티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거든요.
지금 벨로스라도 살았고요.
어? 어 이런, 아!
아니, 시간 되게 잘 끌어. 네, 이수민!
이러면은 집결 초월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예! 이러면 밀 수 있죠, 충분히.
이거는 디벨롭 힐 밴 뭐 터지는 거 아니라면 많이 버겁고, 아 자스민 컨디션 너무 안 좋죠, 체력이.
네. 그래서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었고 결국 일 라운드 서울 다이너스티.
그렇죠. 이러면은 서울 다이너스티 입장에서는 그냥 거점 게이지를 최대한 길게 끌고 가서 판테라의 궁극기를 뽑아내고 이후에 본인들이 아껴놨던 궁극기로 승리하는 플랜을 그리고 있던가 아니면 프로... 어 이엠피?
근데 아?
어 안 들어갔죠. 어, 아, 아.
아니 이게
일단 나노 집결 clearing?
아, 터졌어요!
아 역으로 프로핏이 뒤에서 이러면은 유지력은 좋은데 화력이 약간 애매할 수 있는 판테라거든요.
아, 프로핏!
벨로스레아 원시의 분노도 있고요.
그리고 이미 뒷라인 다 물고 있는 상태고요.
아 체력 관리 안 돼요. 아나가 없다 보니까 이 조합에서는 체력이 요동칠 수밖에 없죠.
게다가 거점도 넘어가기 직전이었었는데 일단 한번 넘어갔습니다.
아, 아 넘어가긴 했는데 여기서 시간을 더 끌어서 디벨롭이 나노를 채워서 줄만한 사람도 없어요 이제.
근데 문제는 네, 거점 넘어갔어요. 추가 시간 다 들어갑니다. 일 세트 부산은 서울 다이너스티.
결
아, 몸을 숨기게 되면서 한번 버텨냈고요.
일단 지금 뒤 돌아서 이지한 선수가 이제 위치 변환기 찾아내고 있는 거죠. 나이스 선수의 위치 변환기, 변환기를 찾아내면서 한번 노려. 오, 오, 일단 자리를 밀어내긴 했어요.
네,
나이스 잘 밀어냈고요.
일단 힐 밴 적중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방벽 생성기를 주고 받았다 보니까 한 번에 약간 더 delay는, 어 이건 큰데요.
프로핏.
거기에 지금 자스민도 힐 밴의 자리를 밀린 상황이라 이러면 역으로 들어와야 되는 게 판테라 입장이 됐어요.
네,
아이고 걸렸죠. 위치 변환기 위치 걸렸어요.
맞아요. 그러면 나이스의 그런 공간 자체가 협소해지는 상황이 됐고요.
아 근데 지금 계속 보시면 자스민에게 힐 밴을 던지고 자리를 계속 밀어요. 결국 터치 못했어요.
아하.
많은 인원이 살아있는 판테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안 되다 보니까 터치 못하고 이렇게 좀 허무하게 내줬어요.
그러니까 숫자적으로는, 그러니까 궁극기 숫자적으로는 서울이 더 많은데 value가 높은 건 판테라예요.
그렇죠. 이러면은 다이너스티는 나노를 카운터식으로 써야 돼요. 진입용이 아니라 카운터식으로 쓰고 들어온 상대방을 받아치고 이후 아, 이엠피!
이엠피!
아, 이거 나노 순식간에 너무 많은 딜이 들어갔기 때문에 나노 반응도 안 됐죠 이거.
그냥 앞라인 터져버렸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아, 이러면은 그냥 끝나고 일단 나노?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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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역으로 나노 잤으니 아, 이거 뒷라인 정리되는 그림 나오겠는데요.
아니다 쪽. 야, 마지막 순간에 디벨롭의 활약이 참 좋았네요. 뭐 수면총 맞추고 거기에 뭐 힐 밴도 던져주는 모습까지 있어주면서 그걸 마무리시키는 판테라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벨로스레아의 원시의 분노 너무 외로웠고요.
여기까지 일 라운드 마무리.
뒷라인을 얼만큼 괴롭혀 주느냐, 그 사이에 앞라인을 얼만큼 탱커를 갈아주느냐 이거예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솜브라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이엠피가 양측 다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엠피를 안 겹쳐서 맞느냐 이거 계산 잘해야 되거든요. 양팀의 뒷라인 다.
맞아요.
일단 여기 보고 있죠. 보고 있죠. 이엠피!
여기 아하!
아, 근데 뒷라인 둘 다 맞았고 역으로 들어오고 여기 이엠피!
그리고 역으로 힐 밴!
역으로 아, 또 나노로 이어가고요.
버텼죠? 판테라는 버텼어요.
아, 근데 이거 이수민 나노가 있긴 하지만 숫자가 너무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안 써야죠.
갖고 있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그 판 자체가 깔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엠피가 서로 거의 동타이밍에 겹, 음, 교차가 되긴 했었었는데 이득을 봤었던 건 판테라였어요. 지금 이걸 또 한번 타이밍 건, 음, 견뎌내다 보니까 이수민도 다시 합류가 됐고요.
그렇죠. 이거 판테라는 그런 거 한 방 나와줘야 돼요. 나이스가 이엠피를 먼저 빠르게 파밍을 해서 이후에 이엠피 궁극기를 끌어가도 되고요. 궁극기 싸움 끌어가도 되고요.
네.
아니라면은 힐 밴 변수 한번 세게 봐야 돼요.
그렇죠. 앞선 상황에서 이수민 잡아낼 때 힐 밴도 같이 들어갔었거든요. 또다시!
아, 나노로 그냥 뒷라인 교환 보겠다 이거죠?
자, 뒷라인 일단 디벨롭! 그리고 슬리!
어? 이거 슬리 집결, 집결 거의 다 오긴 하거든요?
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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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집결 왔죠? 집결 와, 와가지고 이것도 그냥 벨로스레아 포기하고 뒷라인 봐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살짝 물어주기만, 살짝 물어주기만. 그리고 원시의 분노, 원시의 분노!
아, 벨로스레아 이제 원시의 분노 켜주면서 뒷라인 최대한 밀어주는 사이에 거점도 유지해야 되고요. 크리링 집결, 집결 올렸고요.
네, 일 점 구육 미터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엠피 와요. 양팀 다 이엠피 와요.
이엠피는 양팀 다 와요. 양팀 다 오는데 호응하기가 워낙 급하긴 한데 이엠피!
자, 먼저 나이스 했는데, 어, 잠깐만요.
어? 교환? 아, 근데 역으로 자스민 체력 관리 안 되고 벨로세라 체력 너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이너스티가 막았죠.
네. 자, 슬리까지, 어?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봐야 돼요.
어? 여기서 베키가?
아직까지 계속? 설마, 설마,
베키가 디벨롭의 케어를 받으면서 나노 트레이서로 정리를 해내나요?
설마!
어?
근데 뒤에서 누군가 와요!
일단 급하게 크리링 키리코 루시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키리코 루시 왔어요.
네!
그치만 여기서 디벨롭이 나노를 채워서 나노 아, 아,
힐 밴! 자! 아하!
아!
결국 서울 다이너스티 미드타운을 잡습니다. 많이 해보셨나봐요.
아, 아니. 당해 많이 당했죠.
화물 갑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예.
음. 자, 일단 화물 일 점 직전까지는 왔어요.
그래도 그래도 한 턴을 더 벌어낼 수 있어서. 근데 이거 프로핏이 그냥 자스민에게 펄스 폭탄 붙이고 그냥 탱커만 밀어내는 게 아니라면 뒷라인!
아이 뒤쪽!
아하, 이것도 나이스 격추당하면서 이러면은 히, 힘싸움이 좀 많이 빠지죠.
야, 근데 펄스 방금 레이업 해봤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어, 이거 나노까지 사용하기에는 자스민이 힐 밴을 맞아버렸기 때문에 이건 누르지 않는 선택이 맞았죠.
아, 네. 만약에 눌렀으면 나노도 날아갈 뻔하는 거잖아요.
예.
이수민은 갔습니다. 하지만 뭐 화물 자체는 이미 일 점 들어간 상황이고요.
그래도 이번에 이번에 사실 이엠피로 또 한 턴 가볍게 이어갈 수 있는 다이너스티긴 하거든요. 물론 그 물론 집결과 나노가 오기 전에 하면 베스트겠죠.
이지한 대기. 뒷라인 발견.
딜라인 뛰었어요. 벨로스레아는 뛰었는데 일단 이엠피는 안 열렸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도 어 이러면 다시 빌드업 해야 되지 않나요?
어? 일단 빠진. 그렇죠. 템포가 약간 밀리고 있죠 지금. 왜 지, 지난번 상하이와의 경기에서도 약간 이런 식으로 유리할 때 템포가 밀려버려서 그 유리한 타이밍을 다 놓쳤었거든요, 서울 다이너스티가.
예. 어?
어, 나노에코로 뒷라인 변수 보겠다 이건데 방벽 생성기까지 써내주면서 지켜줬고요.
나노. 맞습니다.
이엠피!
이엠피 포커싱.
아, 너무 깔끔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었죠.
자, 결국 이게 성공을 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이제 이 점 들어가느냐 마느냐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점까지 확보. 펄스 있습니다. 프로핏 백키도 있어요. 이번에는 좀 펄스 대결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층 쪽에서 자리 잡고 있는 상태에서 무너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백키가 이 앞쪽까지.
어, 브리기테 보였죠? 브리기테 보였죠? 보였다!
오, 이거
아오!
잘 본, 아니야, 아, 이거는 갔죠.
아하! 그렇죠. 이거는 그 <laughs> 백기 선수의 숨소리조차 이게 티가 났어요.
근데
어?
서로 뒷라인 없습니다.
뒷라인 교환?
서로 뒷라인 없어요.
어, 근데 어? 여기에 지금 자스민 선수도 그쵸, 뭐 어차피 우리 수비니까 그냥 화물 조금 내어주고 궁극기 아끼겠다.
어, 거의 어, 근데 이게 동 타이밍에 뒷라인 괴롭혀주는 게 타이밍이 서로가 맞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러니까 재밌는 게 두 팀이 성향이 앞라인을 부셔버린다가 아니라 뒷라인을 부셔버린다예요.
맞아요.
근데 두 팀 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 한쪽에 누군가 견디는 순간 균열이 나버리는 거거든요. 균형에.
근데 앞선 상황에선 뭐 둘 다 버티지 못했었던 상황이었었고요.
그렇죠.
자, 이제 오르막길입니다. 마지막 직선 구간의 오르막길.
자, 아!
아, 벌써 프로핏!
이러면은 나이스가 급하게 좀 이엠피를 빠르게 채워야 돼요. 그거 아니라면 불리하긴 하거든요.
예.
어, 화물, 화물, 오오오, 어, 백기, 백기 체력, 나이스도 체력이 없고요.
어어어어어어어. 근데 체력이 체력이 아하! 이러면 삼 점 느낌인데요.
이러면은 이엠피가 있어도 쓰지 못하죠.
삼 점 느낌이에요.
삼 점 갔죠.
자스민도 자스민도 갑니다.
아, 수면총을 맞춰봅니다만 남아있는 인원은 없습니다. 결국 일 라운드는 여기까지. 오십삼 초 서울 다이너스티입니다. 아, 근데 방금은 프로핏 좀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네, 삼각탄에 뚝 그냥 뚝 하고 맞아버려.
나노 다이브.
어, 나노.
근데 여기도 나노.
일단 나노 교환인데 이러면 일단 원시의 분노도 양팀 다 있어서 더 길게 봐야 돼요, 이번 싸움은.
프로핏 펄스! 대박!
아! 이거 트레이서 베키를 데려가서 영역이 급격하게 좁아지죠, 판테라.
와, 프로핏!
어, 근데 그냥 복제로 뒷라인 힐 밴.
복제?
어, 그렇죠.
와.
이거죠, 이거죠. 이걸 위해서 에코를 기용했던 거죠.
네. 어, 방금은 진짜 뒷라인 힐 밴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크린을 잡아내죠. 근데 원시의 분노 써서
어? 일단 교환. 교환 구도를 봤는데 이건 벨로스레아 선수를 제외하고 나서는 이미 리스폰 창으로 가버려서 이거는 약간 아쉽게 빠졌죠, 원시의 분노.
이거 한 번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벨로스레아.
이엠피가 있어서 지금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자요. 근데 잘 지었죠.
네.
오, 디벨롭 이엠피 마지막 동시에 지었고 역으로 아하.
아예 펄스 베키! 일 점 들어갑니다. 판테라.
그래도 판, 판테라가 유리한 궁극기 턴이 왔죠.
펄스가 양팀 다 있습니다.
시간 끌리면 나노 집결, 사실 거점 인파이팅 보게 된다면은 이 프로핏의 부착만 아니라면 이러면, 이러면은 판테라가 이번 턴 정말 유리해요.
어. 어. 어휴.
진짜 그냥 집결 쓰고 인파이팅 보고 나노 주고 화력 싸움만 하더라도 벨로스레아가 견디지 못해요.
네. 그쵸?
에코나노 화력 어떻게 견딜 거예요?
잘리면 안 돼요.
그렇죠.
판테라는. 판테라는 잘리면 안 됩니다.
벨로스 아하. 어, 근데 끼웠어요. 어? 여기서 힐러 하나라도 아, 아, 아?
아! 이러면 시간 너무 많이 끌리는데요?
그렇죠. 이러면은 벨로스레아도 그냥 여기서 얼굴, 얼굴만 비추면서 우클릭으로 긁고 빠지기만 해도 예.
자스민 가면? 더 잘리면 안 됩니다. 판테라는. 더 잘리면 진짜 큰일 나요.
어. 진짜 이거 시간 애매하게 더 끌리면은 이지 안에 이엠피가 돌아와 버려서 유리한 턴도 그렇게 어 나노 그렇죠.
접착폭탄!
나노 에코 나노 에코 변수 봐야 돼요. 힐 밴 묻었죠.
아이, 수비 최고 나이스!
아하. 그렇죠.
이 다음.
선템포 빠르게 잘 갔어요. 시간 더 끌렸으면 정말 위험했거든요.
그리고 어우, 크릴까지.
어우, 멀리서 삼각탄으로.
야, 이러면 뒷라인 없어요.
그렇죠. 뭐 다이너스티도 무리하게 터치를 할 필요가 없죠.
이 점 판테라. 그래서 펄스도 쓰지 않은 상황이고요. 베키 역행 빠졌고 이거 아, 더 따라가진 않네요.
아, 이러면은 그렇죠. 더 밀려요. 이러면 시간이 역행이 돌 때까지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줄 수 없는 베키 선수가 되기 때문에.
네. 자, 이젠 진짜 궁싸움입니다. 엄청나게 다 쏟아부을 텐데 마지막 순간이라서.
근데 이거 판테라 뒷라인 좁은 구역 들어가면 큰일 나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나노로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근데 뒷라인 그 지금 집결도 안 올리고 잘 견뎌냈죠, 판테라.
그러게요. 이러면 역습각.
예, 이러면은 역으로 어, 힐 밴 막았고요.
안 들어갔고 수면총도 안 들어갔고.
예, 힐 밴 막아, 잘 막았죠. 집결 올려내면서 이거 나노, 복제 나노 어떻게든 채워내겠다라는 거죠, 이거.
네. 자, 슬리도 집결 올렸습니다. 크리링 잡혔고요.
아, 근데 크리링 힐 밴에 그냥 집결이 터졌어요.
야, 내 안쪽 들어가서 어허.
어? 그래도 벨로세리아 원시분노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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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이거 마지막 턴 프로핏이 있으니까.
아, 나, 야, 거리가. 아, 맞아. 거리가 있고.
그쵸. 근데 이러면은 원시의 분노가 있는 서울 다이너스티긴 한데 디벨롭에 나노가 있어요. 그래서 급하게 캐서디까지 바꿔왔고요, 이지한.
맞습니다.
뒷라인 계속 묶어주고 있죠. 어떻게든 터치해봐.
원시부도 있어요.
좁은 구역에서 원시의 분노 드리블로 변수 봐볼게 하니까 나이스가 순간적으로 뒤로 잘 밀어내주고 광선.
네. 근데 체력이 아!
아!
저
아!
아니 이 마지막 상황 어? 문창식에서 이거 이, 설명 좀 해줘요.
이거는 서울 다이너스티 선수들도 못, 웃질 못해요. 이거, 아, 이거 이긴 거 맞나? 그 생각 들 수밖에 없거든요.
이김 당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아, 지금 프로필 표정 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벨로세라 선수가 이제 좁은 방 안에서 원시의 분노로 뒷라인을 터뜨릴 생각으로 이렇게 흔들어주고 있다 보니까 판테라는 아 이거 우리 뒷라인 터지면 큰일 난다, 진다 해가지고 뒷라인을 봐주러 갔던 게 인원 분배가 실패가 되면서 이 씨나인이 좀 나와 버렸습니다.
이게 맞아? 네. 아, 물론 앞선 세트에서도 뭐 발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긴 했었어요, 판테라가. 근데 그거는 워낙 격하게 싸우다 보니까 맞아, 불리했었고.
그 숫자로 또 수적으로 또 불리했고요. 예,
근데 지금은 아니죠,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당히 되게 어 서울 다이너스티의 선수들도 뭐지 찝찝한 기분은?
음.
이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자, 그러면 이제 포장 모드로 들어가 봅시다.
아 예.
아, 자,
역시 벨로세리아 선수가 원시의 분노로 그 좁은 방 안에서 뒷라인을 전부 드리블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스킬이라더라, 스킬이라던가 자원이 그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었고, 뒷라인이 터지면 사실 화물을 터치하더라도 뒷심이 부족해지는 판테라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이지선다에서 패배를 해버렸습니다.
음, 어, 그렇죠. 네.